제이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박람회가 개막했습니다. 국도 삼십오 호선 안동 길안 구간도로가 개통했습니다. 의성군이 군민과의 소통을 위한 행보에 나섰습니다. 이천십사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 전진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제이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박람회가 이십구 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방자치의 날을 맞아 함께 만드는 지방자치, 우리 모두의 행복이란 슬로건으로 십일월 일일까지 개최됩니다. 지난해 서울 행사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는 이번 박람회는 새롭게 시작한 민선 육 기 발전 방향 모색을 위한 전략 포럼과 먹거리, 살거리 등의 홍보 판매를 통해 주민과 함께하는 지방자치 축제의 장으로 펼쳐집니다. 일 층 전시장은 열일곱 개의 시도관과 중앙의 지방정책을 소개하는 안전행정부 홍보관, 이천십오 년 세계물포럼 홍보관, 전국 주민자치센터 우수사례 전시관 등으로 구성됩니다. 또 전국 팔도의 맛을 소개하는 먹거리 장터와 대구의 맛과 멋, 볼거리 등을 제공하는 대구자원 특별 홍보관을 포함한 총 삼백십오 개의 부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경북 노인 일자리 경진대회가 지난 이십구 일 문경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노인 일자리 영상상영, 노인 권리 선언문 낭독, 노인 일자리 경진대회 우수 사업단 시상 등 본행사와 노인 생산품 전시 판매 등 부대 행사도 다채롭게 구성됐습니다. 특히 우수 노인 일자리 사업단 평가에서 구미 시니어클럽의 노노케어 사업단은 홀몸 노인이 안고 있는 사회 관계망 부족과 빈곤 문제를 건강한 노인이 거동 불편 노인을 직접 찾아가서 돌보는 사업으로 사회공헌형 부분에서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한편 부대 행사로 설치된 서른여덟 개의 부스에는 노인 일자리 우수 생산품을 전시 판매하는 전시마당, 각종 체험마당, 홍보마당 등이 펼쳐졌습니다. 국도 삼십오 호선 안동 길안 구간 도로가 이십구 일 개통했습니다. 남선 임하간은 사 차로 십 킬로미터를 개통해 경북 도청 이전지의 접근성이 향상되고 상주 영덕고속도로와 연계성이 높아져 지역 경제발전, 물류비용 절감, 관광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안동시 남선면과 임하면을 이동하는 시간이 십오 분에서 팔 분으로 단축돼 원활한 교통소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지방국토관리청 공사 관계자는 구 년이라는 오랜 공사기간 동안 적극 협조해 주신 주민께 감사드리며 영남권 기간도로망 확충을 통해 지역 발전을 선도하는 견인차 역할을 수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의성군이 군민과의 소통을 위한 행보를 나섰습니다. 의성군은 지난 이십구일 장애인 종합복지관 군분관 등 여덟 개 단체 대표 서른여덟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군민 소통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김주수 군수의 군정 현황 설명, 이대권 기획실장의 의성군 중장기 종합발전계획 보고와 군정 발전을 위한 자유토론이 진행됐습니다. 김 군수는 간담회를 통해 제안된 군정 발전에 대한 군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각종 아이디어를 발굴해 군정 추진에 적극 반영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의성군이 태블릿 피씨를 활용한 종이 없는 회의 추진에 나섰습니다. 의성군은 지난 이십칠일 간부회의를 시작으로 회의 서류 작성 등 기존 방식에서 탈피해 태블릿 피씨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는 정부 삼 점 영 시책에 발맞춰 종이 없는 회의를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군은 태블릿 피씨를 사전 배부하고 사용법 등에 대해 교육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의성군은 앞으로 복사용지 및 프린터 토너 사용을 절감시켜 연간 천만 원의 예산 절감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천 시민과 학생들을 위한 중국어 무료 교실이 이십구일 채널경북 강의실에서 개강했습니다. 채널경북은 지역 학생들과 시민들을 위해 대구 가톨릭대학과 삼사관학교 외래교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미경 담나누미 스토리텔링 연구원 행정운영실장을 초빙해 중국어 교실을 운영합니다. 김 실장은 이날 중국의 역사와 문화, 생활 등을 재미있게 알려주는 등 다락원 중국어 마스터원을 강의 교재로 선정해 교육생들의 눈높이에 맞는 생활 회화 위주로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채널 경북이 주관하는 중국어 무료 교실은 이십구일부터 매주 수요일 여섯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까지 완산동 케이티 삼 층 채널경북 강의실에서 열립니다. 영천시민회관 시청각실에서 열리고 있는 인문도시 강좌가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구지현 선문대 교수는 이십구일 영천시립도서관 시청각실에서 인문도시 강좌를 실시했습니다. 구지현 교수는 부사 임수관이 하쿠세키와 주고받은 필담을 정리한 강관 필담에 군관으로 통신사를 수행했던 정찬술이 일본에서 활동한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삼십 일에는 도현철 연세대 교수가 대책문을 통해 본 정몽주의 국방 대책에 대해 강의했으며 또한 영천 용화사 주지 지봉스님의 영천과 불교미술, 유종현 전 대사의 독도는 우리 땅 등의 강의가 이어집니다. 또 인문주간 행사로 휘호대회, 백일장, 활쏘기 대회가 영천시립도서관 조양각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십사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 전진대회가 삼십 일 영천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회원 상호 간의 화합과 결속을 다지고 근면 자조, 협동의 새마을 정신에서 한 차원 더 높은 나눔, 봉사, 배려의 제이 새마을운동 실천으로 지역사회의 활력 및 통합을 이끌어가기 위한 결의의 장이 됐습니다. 또한 회원들의 오랜 염원이었던 영천시 새마을회관의 완공을 축하하며 현안 과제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는 다짐의 장이 됐습니다. 고태훈 새마을회장은 그간의 새마을 운동 경험을 살려 제이 새마을운동의 실천 의지를 다지고 풍요와 희망의 활기찬 영천을 만드는 데 앞장설 것을 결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천 상업고등학교가 지역 식품업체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십구 일 영천 상공회의소에서 열린 협약 체결식을 통해 학교 측은 기업의 요구를 수용하는 맞춤식 교육과정의 개발과 운영을 약속했고, 참여 기업은 신입사원 채용 시 일정 인원을 학교 졸업 예정자로 우선 채용하도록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매년 이, 삼 학년 학생 각 다섯 명 내외를 대상으로 취업 약정반을 운영하며 우수한 학생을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재건 교장은 매년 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식품 산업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해 지역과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하도록 교육 역량을 총결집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